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우리 것이 아닌 우리는 값으로 산 하나님의 성전, 거룩하고 성결하게 우리 지켜야 해. 이 어두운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성결하게 본이 되어야 해. 세상 따라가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 자녀.
피값으로 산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 우리 것이 아닌 우리는 값으로 산 하나님의 성전. 거룩하고 성결하게 우리 지켜야 해. 이 어두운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성결하게 본이 되어야 해. 세상 따라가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성결하게 우리 지켜야 해. 이 어두운 세상에서 구별된 하나님 자녀. 거룩하고 성결하게 본이 되어야 해. 세상 따라가지 않는 구별된 하나님 자녀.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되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주님 나와 항상 함께 하시죠. 넘어질 때도 있지만 난 괜찮아요. 주님 계시니 많은 사람들 나를 비웃어도 나는 절대 주님 떠날 수 없어요. 내 힘 되시니 나의 삶의 이유 주 모든 호흡 주님께 드려요. 모든 세상 주 볼 때까지 주의 이름 외칠래요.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나 주와 함께 날아올라 저 높은 하늘 위로 올라 지치지 않는 주 날개 활짝 펴고 천국 향해 나 주를 믿고 날아올라 저 높은 주의 영광 올라 땅끝에서 하늘 높이 주님 나라 바라보네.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내게 복을 주시는 예수님, 내게 하나님 나라 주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나를 안아주시는 예수님, 나를 칭찬하시는 예수님, 내게 천국의 비밀 말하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 예수님 때문에 감사가, 예수님 때문에 찬양이 내 안에서 넘쳐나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내게 복을 주시는 예수님, 내게 천국의 비밀 말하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내게 복을 주시는 예수님, 내게 하나님 나라 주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나를 안아주시는 예수님, 나를 칭찬하시는 예수님, 내게 천국의 비밀 말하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예수님 때문에 기쁨이, 예수님 때문에 감사가, 예수님 때문에 찬양이 내 안에서 넘쳐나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내게 복을 주시는 예수님, 내게 천국의 비밀 말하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내게 복을 주시는 예수님, 내게 천국의 비밀 말하신 예수님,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나는 예수님만, 나는 예수님만, 나는 예수님만 사랑해요.
이 시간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하지만 우리를 부르시고 예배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한 주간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시는 행동과 우리 마음대로 행동한 적도 많았습니다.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워주세요. 비록 온라인으로 예배드리지만 이 시간 장난치거나 예배에 집중하지 못하는 마음이 들지 않게 해주시고 정성을 다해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절에서 21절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지도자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이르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부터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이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이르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사옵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사옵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영으로 난 것은 영이니 내가 네게 거듭나야 하겠다 하는 말을 놀랍게 여기지 말라.
바람이 임의로 불매 네가 그 소리는 들어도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나니 성령으로 난 사람도 다 그러하니라. 니고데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어찌 그러한 일이 있을 수 있나이까? 예수께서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의 선생으로서 이러한 것들을 알지 못하느냐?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노라. 그러나 너희가 우리의 증언을 받지 아니하는도다. 내가 땅의 일을 말하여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하늘의 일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하늘에서 내려온 자 곧 인자 외에는 하늘에 올라간 자가 없느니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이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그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하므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 정죄는 이것이니 곧 빛이 세상에 왔으되 사람들이 자기 행위가 악함으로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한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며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아멘.
안녕, 난 땡뚱. 우리 친구들, 오늘은 어떤 말씀이 우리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을지, 또 하나님이 어떻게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실지 우리 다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자, 저를 따라오세요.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친구들 다 같이 함께 외쳐볼까요? 1, 2, 3, 4. 예수께서 이르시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아버지께로 올 자가 느니라. 아멘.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 이번에 이어서 함께 불러볼까요? 1, 2, 3, 4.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유월절을 위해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어느 날 밤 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러 왔어요. 그의 이름은 니고데모였어요. 바리새인인 니고데모는 하나님의 율법을 공부하고 가르쳤으며 율법을 지키려고 열심히 노력했어요. 그는 예수님에 대해 더 알고 싶었어요. 랍비여, 우리는 선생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오신 분임을 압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선생님이 행하신 그런 표적들을 아무도 행할 수 없습니다.
니고데모가 맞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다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다. 니고데모는 혼란스러웠어요. 그는 하나님의 율법을 모두 지키면 천국에 갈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예수님의 말씀이 도무지 이해되지 않았어요. 니고데모가 물었어요.
늙은 사람이 어떻게 다시 태어나겠습니까? 누구든지 물과 성령으로 태어나지 않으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다. 육체에서 난 것은 육체이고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다.
아기가 태어나면 아기는 부모님에게서 육체적인 생명을 받아요. 육체적인 삶은 영원하지 않아요. 그러나 성령님은 사람들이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 수 있도록 영적인 삶을 주세요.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다시 태어나야 한다고 말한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고 하셨지만 니고데모는 이해하지 못했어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우리는 아는 것을 말하고 본 것을 증언하는데 너희는 우리 증언을 받아들이지 않고 있다. 내가 땅의 것을 말해도 너희가 믿지 않는데 하물며 하늘의 것을 말하면 어떻게 믿겠느냐?
인자 외에는 하늘로 올라간 사람이 없다. 인자는 하늘에서 내려왔다.
모세가 광야에서 놋뱀을 든 것을 기억하느냐? 놋뱀을 본 사람은 모두 나았다. 이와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한다. 그것은 그를 믿는 사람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는 것이다. 예수님은 니고데모에게 하나님의 계획에 관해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사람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시려는 것이다. 하나님은 세상을 심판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보내셨다. 아들을 믿는 사람은 심판을 받지 않는다. 그러나 믿지 않는 사람은 이미 심판을 받았다. 니고데모에게는 새로운 생명, 즉 영생이 필요했어요. 그러나 어떤 것으로도 영생을 얻을 수 없었어요. 영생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선물이에요. 하나님은 세상을 사랑하셔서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자신의 독생자를 보내셨어요. 그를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을 수 있어요.
내게 가장 귀한 보물을 아낌없이 기쁘게 드려요. 소중한 사랑 곱게 곱게 담아 나의 전부이신 주님께 드려요.
다 같이 헌금기도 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이 예물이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하나님 나라에 쓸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